쌈미 가자.
어디?
쌈미.
쌈미?
멀다. 많이 멀다. 빨리 펴야 돼. 차고에서 가도 되고.
차 구하면은 돼. 아, 차 구할래. 또 애들, 애들 태우겠지만. 아, 성준 차 구하게?
음.
오케이.
캠프 두 스쿼드.
차 구해, 그럼. 쌍년아.
차 구했어.
어. 구했다고?
음.
오케이.
어, 트랙터인가?
어딨어?
씨발.
아, 이 새끼, 씨.
병신 새끼.
좆됐네. <laughs> 쓰레기통이네.
<laughs>
아, 있다, 있다. 미니버스 있다.
아, 미니버스야?
음, 있어. 타고 와.
아, 태우러 와. 야, 태우러 와. 디디.
냉.
아, 꺼져. 버기 발견했어. 족밥 새끼. 버기 여기 있구만.
자기장 좋겠네. 아, 자기장 좋지 않아.
거의 내린 애 있어?
없어, 없어.
없어.
존, 존, 존나 보니까 없겠지.
아니, 다른 게 낫, 자기장
아!
왜?
야, 혼자 지랄함. 성준이.
파밍 빨리 하고 가야 돼. 자기가 너무 안 좋아.
그러면 음- 일단 움프 먹어놔야겠다.
오, 개머리판 이렇게 빨리 나와.
어, 육배율 두 개다.
벌써?
나이스. 기모, 땡.
안 먹어주면.
가방이 필요한데.
아, 뭐네. 아, 뭐야. 데킹 뭔데?
아, 가방이, 가방이 없네.
뭐냐, 파밍 좋은데 빨리 가야 되는데. 파츠만 줘, 파츠만 파밍.
쌈미 입구 쪽에 없어? 여, 여- 이쪽에도 차 하나 나오거든?
뭐가 있어? 아, 나 차, 차, 나 차 하나 핑 찍었어.
확인해봐.
얼, 가방.
사, 사 번 핑, 사 번 핑 쪽에 이래 가방 하나 있거든?
음, 갈게.
아, 그냥, 다른 거 그냥 다른 데 털어봐. 나올 거야. 에이알이 안 나와, 에이알, 에이알. 사이트.
어? 배 있는데? 배 타고 갈까?
배 나쁘지 않지.
아씨. 배 괜찮을까? 모르겠네.
배, 배 타고 어떻게 가려고? 왼쪽으로, 왼쪽으로 돌아서?
타고 왼쪽으로, 어.
왼쪽으로?
아, 아예 그냥 들어가 버려야지. 저 씨, 바다가 반 걸쳐 있으니까
음,
가운데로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
오케이.
그때까지 갈 줄 몰라. 데키, 데키 필요한 사람.
특히, 나, 나 있어.
일단 주워 놓는다.
어.
나 필요해.
대탄 필요한 사람, 대탄.
버릴게.
아, 총이 하나도 없는데? 어떡하냐?
어, 엠포 쓰는 사람. 나 개구리판 또 죽었다.
나, 나 엠포. 대탄, 대탄 나 지금 세 개 남, 두 개 남거든? 세 개, 하나 버리고.
나.
오케이, 육 배.
대탄, 재호가 필요하다고?
어,
오케이. 성준이는? 삼배낭, 삼배낭 핑.
이거 파밍 대충 다 됐으면 와, 일로.
오케이.
내 쪽에 베이스. 이거 시간이 그렇게 많진 않, 않은데?
큰일 났네. 우인이 어딨어? 오, 저 거기까지, 거기까지 왔구나.
파츠만 존나게 많네.
나도 파츠만 존나 많아. 로니 있다. 로니 타고 가야겠다.
얘들아,
어, 갈게.
성준이 태우고 와, 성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저기 출발했구나.
아, 이거 태, 템 개 됐는데, 지금? 저거 대탄?
어.
일로와, 일로와.
네, 안 먹어요, 안 먹어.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빨리 오세요.
네네네.
야, 일단 템 나누고 가자.
오,
템 나누고 가자, 템 나누고 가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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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파츠 존나 많다.
너, 나도, 나도, 나도 딱 뿌릴 거만 뿌리네?
아, 쇼핑하세요. 먹을 건 없겠지. 가자.
아, 어, 그거 없냐?
뭐.
아, 아니다, 아니다. 아, 일단 하나 챙겨주지 뭐. 소형기, 아, 보정기 빼고, 치크 패드 빼고, 보정기 소형기 빼고.
야, 이 근처에 기름통 없냐?
그럼
뭐, 안 보이지?
저기 있다, 보인다, 보인다.
혹시 모르니까 챙겨.
오케이, 오케이.
상가방이잖아.
오케이, 오케이. 아까 삼강 먹었어? 핑 찍어뒀었는데, 아까? 오, 너 뚝배기 지금까지 줬네.
나는 있어.
아, 잠깐만.
저, 저쪽 가 있어, 저쪽. 어, 배 운전하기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계속 빨아라, 얘들아. 드링, 드링크 넉넉하면 드링크 빨아도 되고. 와, 이거는, <laughs> 야, 이거 좆, 좆됐는데? 자기장 왜 이러냐, 이거?
와, 대륙, 대륙 횡단이야?
<laughs> 아니, 씨발, 이거 어떡하냐?
<laughs> 선장님, 제가 대륙 횡, 제가 대륙 횡단 보, 보트를 탔나요?
와, <laughs>
제가, 제가,
와, 이거 좆,
제가 대륙 횡단 보트를 탔나요?
와, 이거 씨발 완전,
<laughs> 끝에서 끝까지네?
여기서 여기까지 가야 돼? 와, 이거 배에서 한 십 분 걸리니까 피곤하면 자라.
네. 어?
어, 쏜다.
아, 아이씨.
아이씨. 야, 쏘지 마!
구상이 안 먹어지는데, 우리나? 저 속도 좀 줄여줄래? 은하? 은하 속도 좀.
아, 야, 너 뭐야, 피. 구상 빨사 빨아, 지금.
아, 좋다, 야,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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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사실이냐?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오, 와, 씨.
어우, 씨.
아, 붕대가, 붕대가 없어. 붕대 안 먹었네.
야, 첫, 첫 자기장인데 이리- 이렇게 많이 달아?
어.
이제 두, 이제 두 번째야. 와, 존나 느려.
우리 이쪽 사, 사 번 핑 쪽으로 들어가면 좀 빠르지 않을까?
빠르긴 빠르긴 좀 위험할걸?
어, 맞고 뒤질라나? 총 맞고?
어, 이렇게 내려와야 돼.
어.
어떻게 할까? 이렇게 여기 내릴까?
아, 그냥 자, 아, 어떡하지?
아, 아니, 시간이 될란가 모르겠네.
아, 그러니까 이거 이쪽으로 사 번, 사 번으로 질러야 될 것 같은데.
맞아 뒤지면 허무하잖아, 근데.
응.
아, 돌아보자, 한번.
아, 알았어.
구상, 구상 충분해?
구상 세 개.
한 개.
구상 빨아야 될 때 말해.
오케이.
붕대 빨 수 있으면 계속 빨고. 붕대 없어?
어.
음, 군대를 안 챙겼어.
뭐야?
뭔 소리, 호랑이 소리나.
<laughs>
<laughs>
뭔 소린데?
기침. 내 옆에.
아,
<laughs> 호랑이 소리. 기, 기름 좀 넣어줘, 기름.
이때 구상 빨아.
아, 뭐야. 왜 멈췄어, 갑자기.
기름, 기름.
넣었어, 너, 너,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오케이.
구성 지금 빨까? 좀 아까운데?
나 하나 빨아,
야, 보트 하나 더 있네, 저기?
어, 오케이.
빨아놔야겠다. 아, 하나만 더. 아, 씨.
음료수 남는 거 있냐?
어, 내려가 줄게.
와, 근데 이것도 위험해. 이렇게 내려있는 것도.
어. 음. 근데 자기장, 우리, 우리 도착할 때 자기장 줄어들 것 같거든, 그지?
보여. 어, 그거 보면 되겠다. 야, 근데, 얼마 안 남았어.
음.
오른쪽 잘 봐, 오른쪽 잘 봐줘.
오케이.
아, 씨.
병신.
<laughs> 아, 속았네. 어, 뒤에 한 명밖에 못 왔네.
<laughs> 어,
옆에 앉으려고 그랬더니.
들어왔다. 오른쪽 잘 봐, 오른쪽 잘 봐.
개새끼.
어, 보고 있어.
우리 내릴 곳 찾아야 돼, 내릴 곳. 아, 어쩔 수 없네, 저기다. 여기서 내린다, 그냥?
오케이.
없지?
없을걸?
드링크.
조심하세요.
드링크.
드링크?
자, 부지런히 갑시다. 쪽. 이쪽이죠. 와, 씨발. 이렇게 먼 거리를 왔네, 씨.
우와. 대륙, <laughs> 선장님, 제가 대륙, 대륙횡단 보트를 탔습니다.
와, 씨.
야, 이 정도면 거의 한 삼천 바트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이거 그냥 길거리에서 흥정하면 한 십만 원은 내야 돼.
아, 진짜?
왼쪽에, 왼쪽에 없는 거 같지? 이 능선 먹으면 돼, 우리가. 왼쪽 없다는 가정하에.
와, 근데 자기, 자기장 진짜 이상하니까 너무 많은 사람 남았어.
야, 야, 너 그 오른쪽, 재호아, 너 오른쪽 보이게 걷지 마. 우리 위치 알려주는 거야. 여기 조심. 이 능선 넘어가지 마. 이쪽에서. 다리 쪽에서 싸우고.
저기 도로에 있다, 애들. 한 스쿼드 있다. 보여?
어디?
여기 도로 입구.
아, 됐어, 됐어.
그 다리, 다리 입구에서.
오케이.
싸워도 돼?
아야, 쏘면 안 돼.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혼자 내려와, 그리고.
야, 배율 필요한 사람 있어? 없지, 아까 다 뭐.
능선 끼고 와, 능선 끼고.
아, 총 필요한데, 나는.
뭔 총?
총이 하나밖에 없어.
너 뭔데?
벡터.
벡터라고?
아니, 벡터 하나밖에 못 줬어, 총을?
나도 벡터야.
씨발, 뭐 한 사, 어.
아니, 가, 가방을 못 찾아가지고, 총을.
한 스쿼드에 벡터맨이 두 명이나 있어.
이 돌 끼고 있어, 더 이상 가지마.
오케이.
뒤에 있는 사운드 들으면 되고, 어차피 돌이라.
제가 드링크 남는 거 있냐?
나 아까 줬잖아.
제가,
아, 진통제 하나 줄게.
줘. 먹을래?
뭘 먹을래요? 내가 하나 줬는데.
<laughs>
야, 집, 집중해, 이제 사운드 들어야 돼.
그러니까 이상한 드립 치지 마, 너 좀.
재혁이 존나 미소 짓고 있는 거, 미소, 미소 짓고 있을 것 같은데?
사운드, 사운드. 뒤쪽 좀 봐줘, 뒤, 동민아.
뒤쪽?
능선 걸쳐서.
오케이.
안 보이게. 너 안 보이게.
저기 있다는데?
아가래.
엎드렸으면 모르지 않을까?
아,
좋아, 좋아. 가면 돼, 이거. 그냥 가면 돼.
빨리 가자, 그냥.
아, 이거 위험해, 여기. 다 보여, 여기 사방에서. 아우, 씨발, 존나 위험한데? 와, 여기 안 좋아, 다리.
야, 구상 하나도 없는 사람. 소녀, 너 구상 하나도 없지?
음.
어, 일로와, 씨발, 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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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나 먹자, 새끼야.
저기 있네. 다리, 다리 입구에 하나? 한, 스- 한 팀?
구상 많은 사람 있어?
쏘면 안 되지?
어, 잠깐만, 다, 다 줘버렸다.
아, 안 돼.
다시 하나 줘.
한 개.
쟤 집 쪽으로 간다.
어디 있었다고?
다리 입구.
다리 입구?
아, 얘 앞에 보급 있다, 씨.
오씨. 뭐, 뭐, 편?
아, 보급 넘보지 마.
바로 앞인데 뭘 넘봐, 씨.
먹혔, 먹혔겠지, 이거는. 자기장 안에 있는.
제가 가, 가서 보고, 가, 가, 갖고 와.
쌈 사운드인가? 아니면 사, 아, 까오 사운드?
어. 어, 까먹었어. 이거 자리, 자리 좋지 않거든, 이거? 저 앞집을 들어가는 게 좋은데, 있을 것 같아. 잘 봐. 뒤에서 올 수도 있고. 오케이.
우리 에스이 방향 사운드.
오케이.
아닌가? 어, 어, 야, 보고 바로 앞이다, 야. 어우, 쟤.
떨어지는 거?
야, 이거.
어우, 쟤.
어디, 어디?
야, 집 들어갈래?
떨어지는 거?
칠십오, 이 방향.
집, 집.
바로 앞이야, 바로 앞이야, 바로 앞이야.
이거 너무 위험.
아, 이거 못 먹어, 못 먹어.
어.
이거 자기장 보고 들어갈 거야. 제...
후후. 야, 보, 보험 먹으러 오는 놈도 있겠다.
도핑하시고.
그럼 잡아야 돼?
아, 쳐봐야지.
보급 어딨어? 떨어졌어?
아니, 지금 떨어지고 있어.
위에 있잖아, 위에.
아, 안 보이네.
성준아, 너, 너 벡터 육백 끼고 있냐, 너 이 새끼야?
야, 야, 가자, 가자, 가자! 이 집 들어가자. 이거 조심, 조심. 있을 수도 있어. 이거 존나 위험해.
아, 보급 먹고 싶다.
도박이야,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이렇게 작은 원에서 보급 먹는 거 자살행위야. 오른쪽 조심, 왼쪽 조심, 뒤에 조심, 앞에 조심. 다 조심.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심장 떨리네, 은근.
이, 이 집만 들어가면 존나 유리해. 야, 입성!
야, 저기 뛴다. 왼쪽에 뛴다.
사람이다, 확인. 쏘지마, 쏘지마. 일단 들어와서 쏴, 들어와서. 어디, 왼쪽, 왼쪽?
저기, 뭐야.
아까, 아까 이, 어, 그래?
삼십오 방향.
이, 이,
오는 거 이제 다 쏴, 이제.
어,
이, 이, 이 방향, 이, 방, 이 방, 이,
보이는 거 다 쏴, 이제.
옆, 옆집에 들어갔어.
이 방향 아니었나?
보이는 거 다 쏴.
여기. 집, 집 들어갔어. 핑, 핑, 핑.
어, 맞네.
보이는 거 다 쏴, 이제.
이 방향이네.
이게 문 열어놔야겠다.
아, 땀목, 땀목, 땀목 그쪽이라고?
핑 찍은데.
어.
보이는 거 다 쏘세요, 이제. 보, 보급 쪽 애들 넘보는 거 조심하고. 근데 이거 안 노릴 거야. 미친놈이면 노리겠지.
어?
아,
정신이 나가지 않는 이상 저건 안 먹어. 어, 저기 있다. 이백사십에 하나.
이백사십?
이백사십 집에 하나.
오케이.
이쪽, 이쪽 한 스쿼드. 이쪽 한 스쿼드. 그리고 저기 성준이가 보는데 한 스쿼드. 또 어디 있는 거야? 이렇게 존나 많은데? 아직 많이 남았는데?
저기 있다.
저 문, 문 열어놨으니까 조심.
어디서? 어디 이 새끼야?
야, 쏠 때 마, 말, 말하고 같이 쏴.
어, 마, 맞나? 아니, 아닌가 봐. 잘못 봤나 봐.
마, 맞을 수도 있어.
사주경계 잘해.
어, 존나 싸고요.
어, 사운드. 칠십오 방향 사운드.
오케이, 이쪽이네.
어, 여기 있다.
야, 우리 걸친다.
칠십오 방향.
어디?
칠십오 방향.
아이씨.
저 연막 보이지? 육십 방향에.
육십에?
어. 이거 어떡하냐?
야, 우리가 지금 유일하게 걸친 집이거든? 이 앞, 앞에 옆에 집에 있을지 모르겠는데.
어, 바로 앞집.
얘 붙을 거야.
어, 바로 앞집.
붙는 거, 붙는 거 조심.
어.
얘 주황핑 있지?
칠십오 방향에서 보니까는. 음.
주황핑 얘들 붙을 거거든?
주황핑에서?
이거, 이거, 이거 잡아야 돼. 어, 이거 잡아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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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성주야, 너 거기 보고, 잘 보고 있어.
응.
문, 문 열어놨으니까 조심하고, 여기.
어, 오케이, 오케이.
핑 해놔.
편할 게 없어.
하나 줘?
야, 온다, 온다, 온다.
어디, 어디? 오늘 다 싸.
온다, 온다, 온다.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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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줘, 이거 사줘야 돼, 사줘야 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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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 씨발.
아, 씨발.
이 새끼, 연막도 이렇게 쓰네?
아, 씨발. 들어왔다. 야, 들어온다. 문, 문 들어온다.
수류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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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류탄.
문, 문 들어온다, 재혁아.
내가, 내가 넣었어, 술탄.
아, 씨발.
아, 뭐야, 뒤에. 뒤에도 왔었네.
뒤에도 있어, 뒤에도 있어.
어, 나이스요.
잡았다, 잡았다. 한 명 더 들어온다.
아!
어디, 어디?
아.
문으로 들어왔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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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인. 오케이. 다, 다 사망인 것 같은데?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재혁아, 자기장 저쪽으로 가. 어.
연막.
아, 야, 가, 가라, 우인아, 가라, 가라.
안 볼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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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살릴 수 있어. 뛰어, 바로 뛰어, 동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어, 못 살린 줄 알았네, 씨발.
아, 씨.
야, 다시 살, 다시 살려. 저, 다, 다시 살려. 아, 나, 나밖에 없구나, 씨발. 살려.
<laughs> 가다가, 가다가 죽었어. 야, 잠깐만, 우인아, 이거 아니야, 이거 그냥 너 혼자 팀.
아니, 아니, 이거 다 살리고 같이 뛰는 게 나아. 한 명이라도 살지, 그래야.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로, 바로 빨아라. 이거 시간 별로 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재혁이부터 살려야 될 것 같은데?
재혁이 살릴 수 있어.
아, 됐다.
이거 다섯 명. 아, 여섯 명. 적어도 두 스쿼드니까.
주황색은 아직 안 나왔지.
자기장 출발할 때 갈 거야. 나갔겠지. 자기장 바뀐대, 지금. 걔네가 들어왔어, 일로. 도핑할 수 있는 거 다 빨고.
오케이, 오케이.
바로 출발. 연막, 연막 뿌릴 준비. 아, 뿌려야 돼. 지금, 지금 가야 돼. 가, 가, 씨발, 가야 돼. 오른쪽에 있다. 오른쪽에 한 스쿼드.
어디다 뿌려? 연 뿌리지 마?
뿌려, 뿌려. 뿌릴 수 있으면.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오, 야, 좋아. 얘네들 싸운다. 돌아 들어가, 돌아 들어가. 아, 됐다, 됐다. 이거 됐다, 이거 됐다. 아씨. 요, 요, 요 앞에, 요 앞에, 요 앞에.
어딨노? 뭐야?
이백십 방향. 재혁아, 이백십 방향.
내 앞에, 내 앞에.
아, 아, 방향.
거기, 그거 돌 뒤에 있어, 재호가.
발소리, 사운드.
주물 나무 뒤에도 있다.
어딨어, 또? 어디 있었어?
아, 아, 아깝다.
아.
아, 그 오른, 오른쪽 밑에 있었구나.
아, 이거 앞에, 아, 진짜 아깝다, 이거. 아.